방금 대통령실에서 아마 우리 법사위를 겨냥하고 어, 한 말인 것 같은데, 대통령실 김여사 도이치모터스 이십삼억 수실 수익 사실 아니야. 호도시 엄정 대응. 대통령실 관계자 발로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유감스럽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일 심과 이 심 재판부는 수익 산정이 불가능하고 시세조정 행위와의 인과관계가 없다고 판단했다고 말했다. 이 관계자는 또 도이치모터스 관련 수익을 얼마로 파악하고 있, 있느냐는 질문엔 답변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아니, 이십삼억이 아니라고 그러면, 그러면 얼마를 벌었냐 그러면 답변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는 답변 드릴 상황이 아니라고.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 법사위를 겨냥했다고 제가 판단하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고, 그리고 제가 좀 이따 총장한테 물어보겠는데요. 이십삼억은 이천이 년 문재인 정부 때 검찰 수사팀이 한국거래소 심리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일 심 재판부에 낸 의견에 불과하다. 그러면 검찰이 윤석열 정부 검찰 따로 있고 문재인 정부 검찰 따로 있고 이명박 박근혜 정부 검찰 따로 있고 그렇습니까? 박성재 장관도 잠깐 기다리세요. 문재인 정부, 노무현 정부 때 다 검사했어요. 심우정 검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마치 시간을 건너뛰어서 문재인 정부 때 검찰은 다 나쁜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한 것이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다? 이러면 대한민국 검찰 조직을 부정하는 거죠. 그래서 심우정 검찰총장님, 이런 대통령실의 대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검찰을 모욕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뭐 대통령실의 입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니, 검사면 심우정 검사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문재인 정부 때도 검사고 윤석열 정부 때도 검사고 그 이전 때도 검사한 거예요. 이런, 이런 대통령실에 이런, 이런 발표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유상범 간사는 용산 대통령실 편드는 거예요?
제가 법사위를 겨냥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대통령실에서 엄정 대응한다고 그러는데 국회에서도 엄정 대응하겠습니다. 이런 막말이 어디 있어요? 문재인 정부 검사 때 검사가 낸 의견에 불과하다? 그런데 그럼 이십삼억 안 벌었다고 그러니 그럼 얼마 벌었냐? 그건 답변 드릴 상황이 아니다. 이런 게 어디 있냐고요. 조배숙 의원님이 나중에 법사위원장 잘 해보세요. 국민이 화낼 일이죠. 이게 질입니까? 위원장으로서 의사 진행하는 거예요. 이거는 대통령실이 국민을 완전 무시하는 행위고 국회를 능멸하는 일이에요.
자, 하나씩 보시죠. 우선 법사위 진행 중에 나온 기사인데요. 당연히 법사위에서는 최근 가장 큰 화두인 김건희 여사의 각종 의혹에 관한 공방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의 발언으로 도이치모터스의 이십삼억 수익은 사실이 아니라며 이걸 호도할 시 엄정 대응하겠다고 경고성 발언을 한 겁니다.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빡이 친 포인트는 두 개인데요. 첫 번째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통해 얻은 수익이 이십삼억이 아니라고 하니 그럼 얼마냐고 묻는 게 당연한 수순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떳떳하면 얼마를 잃었다, 수익이 없다 등 다양한 답변이 있을 수 있을 텐데 여기에서는 답변할 수 없다고 했다는 겁니다. 설마 이십구억 구천오백구십만 원을 벌어서 이십삼억이 아니라고 한 걸까요? 이건 말장난도 아니고 국민을 우습게 보는 거나 다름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 발언을 한 타이밍입니다. 워낙 핫이슈이다 보니 보수와 진보 언론 가릴 것 없이 국정감사와 법사위에서 나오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야기가 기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사위 중간에 굳이 이런 기사를 내면서 사전에 이슈를 차단하려는 의도가 명백한 거죠. 그리고 이례적으로 엄정 대응하겠다고 하는 건 사실상 법사위에 나온 증인들에게 경고하려는 의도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지지율 이십 퍼센트, 역대 최저치 기사도 나온 마당에 부족한 점은 챙기겠다고 한 게 몇 시간도 되지 않아서 이런 행태라니. 오천만 국민보다 중요한 게 김건희 여사 한 명이라는 걸 다시 보여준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고조선 이래 최고의 사랑꾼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국민들은 속이 터지네요. 정알못 뉴스였습니다.